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단 제가 코로나에 걸렸습니다. 저는 안 걸릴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사람이 방심하는 순간 큰 일이 터지더라고요. 주변에서는 이왕 이렇게 된 거 격리 기간 동안 브이로그를 찍어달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정말 아팠어요. 그래가지고 눈 떠서 죽 먹고 약 먹고 자고 이렇게 한 4일 동안을 반복했던 것 같아요.
아, 이거 뭐냐. 언제 다 치우지. <coughs> 아, 죽겠다. <coughs> 아니, 남편한테 보리차 티백을 사달랬는데 2리터짜리를 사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 두세 번씩 우려 먹고 있습니다. 자, 밤에는 방에서 자고 낮에는 이렇게 소파 생활을 하고 있어요.
이제 조금 기운이 차려질 때쯤에는 이미 격리가 해제되는 날이라 가지고 따로 촬영이나 편집을 하지 못했고요. 그냥 마지막 날 소독하는 <laughs> 영상을 제가 촬영을 했었거든요. 일단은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격리 해제일 날입니다. 오전 9시 46분이고요. 저는 자정 12시에 해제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laughs> 세상 지저분한 것들도 좀 치우고 집안에 환기도 좀 하고, 원래 저런 상도 <clears throat> 안 피고 생활을 했었는데 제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coughs> 그냥 펴고 계속 생활을 했거든요. 이것도 이제 싹 치워버리고 집에 소독도 좀 할 예정입니다. 아이고, 많이 지저분하네요. 일단 물을 마시고 제가 맥모닝을 시켰거든요. 그거 먹고 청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늘의 아점입니다. 케이크 이거 먹으려고 시켰어요. <laughs> 이거 먹고 청소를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안녕. 연예인장.
하는 소품샵에 알람과 재채기는 숨길 수가 없다고 했던가요?
근데 미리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요.
뭔데요?
사실 전 여친이 딴 남자랑 바람 펴서 헤어졌었어요.
시작된 계기가 있었거든요. 그건 마냥 앉아서 그를 기다리기 힘들었던.
소독 티슈랑 <laughs> 이거 소독수로 소독을 먼저 해줄게요. 그리고 청소기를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옷방은 환기를 시켜줍니다. 환기하고 한 두세 시간 있으면은 바이러스는 다 없어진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침대고 나서 매일 하루에 한 두 번씩은 계속 환기를 시켜줬어요. 오늘은 조금 오래 환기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분리수거를 할 건데 제가 진짜 입맛이 없어서 죽만 먹었거든요. 얘네를 소독제를 뿌린 다음에 그거를 2, 3일 동안 밖에 놔뒀다가 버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다른 플라스틱은 제가 씻고 바로 소독제를 뿌려놔서 그 베란다에 놔뒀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얘만 이제 소독제 뿌리고 밖에 잠깐 냅두면 될 것 같아요. 짠! 분리수거까지 완료했습니다. 격리 끝! 다시는 안 걸리고 싶네요. 감염 경로는 모릅니다. <laughs> 어디서 걸렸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 주변 사람들은 아무도 안 걸렸고 혼자 걸렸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어디서 걸린 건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격리가 어떻게 됐냐면 지난주 금요일이 언제더라? 3월 18일에 이제 금요일이라서 출근을 했고 출근을 하는데 목이 좀 칼칼한 느낌이 있었어요. 좀 간질간질한 느낌이 있어서 조금 의심스러웠었는데 출근하자마자 목도 그렇고 숨을 갑자기 못 쉬겠는 거예요. 근데 오미크론 증상이랑 똑같아서 혹시나 싶어가지고 이제 바로 밑에 선별진료소 있으니까 가서 검사를 했죠. 참 병원에서 일해서 좀 좋은 점이 그런 걸 좀 빨리빨리 검사를 할 수 있다는 게 좀 좋긴 하더라고요. 아무튼 검사를 하고, 근데 저희가 M10이라고 해서 하루에 몇 개만 검체를 돌릴 수 있어서 저희가 따로 뭐 환자분한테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이렇게 말은 못했지만 M10이라는 1시간 만에 PCR 검사 결과가 나오는 기계가 있거든요. 1시간 뒤에 <laughs> 엘리베이터 게시물 좀 보고 사무실에 들어왔는데 미리 표정이 <laughs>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아, 나 확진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자마자 미리가 선생님 확진이라고 결과가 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바로 이제 팀장님한테 보고 드리고 귀가를 했죠. 귀가하면서 비대면 진료를 바로 신청해서 처방을 받았거든요. 집에 귀가하자마자 엄청 아픈 거예요. 이게 다행인지 불행인지. 집에 와서 이렇게 주저앉아서 이렇게 눈물 한 방울 떨어뜨리고 <laughs> 씻고 이제 가족들한테도 알리고 친구들한테도 알렸죠. 그리고 우리 집 영감님은 바로 시댁으로 보내버렸고요. 그래서 저의 오미크론 체험기는 아주 아팠다는 거. 제 생각은 그래요. 요새는 안 걸릴 순 없고 걸리면 그냥 경증으로 지나가길 바라자. <laughs> 경증으로 지나가면 휴가지만 아프면 정말 힘들다. 안 아프고 출근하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은 건강 조심하시고 다시 영상을 좀 딸이 찍어서 편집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들 건강 잘 챙기시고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